한국에 아예 세금을 내지 않거나 또는 세금을 냈는데 굉장히 적게 냈을 경우입니다. 이럴 때에는 어 이제 그 차익에 대해서 미국에 추가적으로 세금을 내시는 경우가 생기는데요. 대표적인 것이 뭐 비과세 보험이라든지 또는 퇴직금입니다. 퇴직금 같은 경우는 세율이 한 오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아요. 그리고 내가 대주주가 아닌 이상 상장 주식을 팔았을 때 발생하는 양도소득에 대해서는 비과세입니다. 그리고 또 이제 일 가구 일 주택 또는 장기거주 특별공제를 받아서 부동산을 매도했을 때 발생한, 어, 세금, 세금제 혜택을 받으면 유효세율이 그것도 한 몇 프로 되지 않기 때문에 그럴 때는 이제 미국에 추가적으로 세금을 내는 경우가 생기는 거예요. 자, 그리고 이 두 가지 경우가 결국에는 이제 부동산을 팔았을 때 발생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. 부동산을 발생했을 때 양도 차익이 커서 삼 점 팔 퍼센트가 굉장히 크게 세금으로 계산이 되는 경우가 있고요. 그리고 또 부동산을 팔았을 때 이런 일 가구 일 주택 또는 장기거주 특별공제처럼 해가지고, 어, 공제를 많이 받아서 한국에 내는 세금이 적어가지고 미국에 추가로 내는 경우가 있고요.